대전신일교회 초등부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 우리 성탄절을 조금 더 그렇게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이번 주일까지 성탄절 말씀을 이렇게 듣고 배우기로 해요. 그래서 제가 인사도 메리 크리스마스로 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12월 25일 딱 지난다고 해서 끝나는 거 아니죠. 우리 예수님의 나심을 기뻐하며 기념하는 날은 조금 더 가졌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처럼 25일 땡 끝나면 크리스마스는 끝! 이게 아니고, 그죠? 자, 여러분, 제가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마음과 옷가짐과 비록 잠옷을 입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옷과 마음과 태도를 바르게 해서 함께 기도하며 이렇게 예배드리며 나갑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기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예배의 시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서 짧은 예배의 시간이지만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그 예수님의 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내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겨질 수 있는 그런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다른 좋은 것들을 예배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예수님만을 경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 유튜브 영상을 보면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먼저 유튜브가 오늘은 몇 분이지? 뭐 이렇게 먼저 확인할 수 있겠죠? <laughs> 오늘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여러분. 예배가 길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야, 그죠? 오래도록 하나님 말씀 듣는 건 좋은 거지만 그렇다고 또 무조건 길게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오늘은 뒤에 또 은혜롭고 좋은 영상이 또 하나 있어요. 제가 발견한 영상인데 그 영상을 또 보면서 찬송을 들으면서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일찍 마칠 거야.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조금 더 집중해서 그 말씀을 듣고 제 얘기를 이렇게 귀 기울여 주십시오. 자, 우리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어떤 이야기일지 다 함께 한번 성경 말씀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마태복음 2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자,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봅시다. 자, 오늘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말씀은 아기 예수님께 드려진 경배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은 매우 매우 간단해요. 무엇이냐면 여기 적혀있는 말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노래하고 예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자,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제가 풀어드릴게요. 자, 여러분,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다루었어요. 그죠? 우리 여긴 첫 번째 있는 그림은 무엇입니까? 미가 선지자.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700년, 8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예언하셨죠. 그죠? 베들레헴, 이스라엘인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난다고 하신 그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이 이렇게 탄생하게 되셨죠. 어디서? 초라하고 낮고 낮은 마구간에서 하나님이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자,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나오는 주인공은 말씀을 읽어보아서도 알겠지만 저기 있는 세 명의 사람입니다. 세 명의 사람이라는 것은 정확하진 않아요. 아까 우리가 말씀을 읽어보았듯이 동방에서 온 사람이죠. 동방에서 온 사람 세 명이라는 얘기는 말씀이 없어요. 단지 예수님께 찾아와서 드렸던 예물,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예수님을 예배합니다 하면서 드렸던 예물이라는 게 세 가지여서 동방에 있는 박사들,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 별자리와 하늘의 움직임을 통해서 날씨와 계절 여러 가지를 연구하던 사람이 세 명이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세 가지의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까 세 명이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할 뿐이지 정확하게 세 명은 아니지만 세 명이라 생각하고 오늘 이야기를 그렇게 풀어나가 봅시다.
자, 저 보세요. 어떤 그림입니까? 동방박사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에 동쪽에 있는 그런 나라에 있는 이방인 사람에게 가장 먼저 알려졌어. 어떻게 알려졌어? 저기 있는 큰 놀라운 별을 통해서. 이상한 별이 매우 반짝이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은 동방에 있는 이 박사들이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천문학자들이에요. 이상하게 저쪽에서 별이 반짝거리니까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그 별을 따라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별을 따라 이렇게 모험을 떠나죠. 별을 따라서 왕이 난다는 그런 말씀도 이 박사들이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왕께 경배하기 위해서 도대체 어떤 왕이 나셨는가? 그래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별을 따라서 이렇게 여행을, 모험을 떠났어요. 자, 저기서 동방에 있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이렇게 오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알겠지만 별을 보고 찾아오는데 별을 보고 정확하게 따라가지는 않았던 것 같아. 별을 보고 여러분 보세요. 왕이 난다는 것은, 왕이 태어난다는 것은 주로 어디서 태어나겠어? 어디? 왕이 저기 있는 어디서 태어날까? 슈퍼마켓, 조그만 슈퍼마켓에서 태어날까? 왕이 저기 있는 산속에 있는 깊은 동굴에서 태어날까? 왕이 될 아기가? 그죠? 그 당시 동방에 있는 그 박사들도 왕이 태어난다라는 예언의 말씀을 굉장히 화려한 궁궐에서, 당연히 왕이니까, 당연히 왕이 될 아기니까 화려한 궁에서, 왕궁에서 태어나겠지 해서 별을 보고 찾아가면서 자세하게 별을 따라가지 않고 별을 보는 방향으로, 별이 있는 방향으로 가다가 저기 보이는 아름다운 헤롯 왕이 살고 있는 왕궁으로 그렇게 갔나 봐요. 자, 가면서 무엇을 가지고 갔나요? 왕께 드릴 예물, 왕께 예배하고 왕을 찬송하고 우리를 구원하실 왕이시여 찬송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릴 예물 세 가지를 가지고 갔죠. 자, 그래서 갔는데 여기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새로운 왕이 태어난다고 해서 왔습니다. 왕이 혹시 어디서 태어나셨는가요? 우리가 그 왕께 경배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엄청 들뜬 마음으로 헤롯 왕을 찾아왔어. 여러분, 헤롯 왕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따라따라 검색해봐도 알겠지만 헤롯 왕은 착한 왕이 아니에요. 우리 성경에 나오는 왕 중에 하나님을 모르는 왕 중에 착한 왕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죠. 헤롯 왕은 욕심이 많은 왕이에요. 안 그래도 왕이니까 이렇게 자기가 최고인 줄 아는데 거기다 욕심도 많아. 근데 갑자기 동방에 있는 박사들이 찾아와서, 똑똑한 사람들이 찾아와서 왕이 태어난다는 소식을 듣고 별을 따라 이곳에 왔습니다. 왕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헤롯 왕이 깜짝 놀라. 내가 왕인데 겉으로 티내진 않았어요. 내가 왕인데 왕이 태어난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헤롯 왕이 깜짝 놀랐지만 그렇게 겉으로 티내진 않고 왕이 태어난다고? 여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박사들아, 나도 그 왕께 경배하고 싶으니까 그 왕이 어디서 태어나거든 어디서 태어나는지 나에게도 제발 알려달라. 나도 그 왕께 가서 경배할 거다. 속마음은 뭐야? 내가 왕인데 감히 어디서 왕이 태어나? 그 왕을 내가 없애버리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동방박사들은 그 궁을 떠나고 다시 한번 그 별을 쫓아 정확하게 찾아 나서기를 시작해요. 자, 보십시오. 새로 태어난 유대의 왕이 어디 있어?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따라왔소. 그러니까 헤롯 왕이 뭐라고 합니까? 속으로 응? 나는 태어날 아기가 없는데 나 대신 누가 왕이 된다고? 어떻게 한다? 죽여버릴 거야. 이런 마음을 품고 있었죠. 성경 말씀에도 정확하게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동방박사가 떠나고 난 다음에 헤롯 왕이 본색을 드러내. 여봐라! 거기 모든 박사들, 똑똑한 놈들, 학자들 다 데려와라! 그래가지고 이 부르셨습니까? 이거? 그러니까 왕이 태어난다는 예언이 어디 있느냐? 알아내라. 그래서 왕이 어디 태어나는지 정확하게 내한테 보고하도록 해라. 그러니까 학자들이 놀래가지고 왕의 말이니까 해야 되잖아. 또 성질 못된 악한 헤롯 왕이니까 자기 말 안 들었다가 하면 죽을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막 찾았어. 그래서 옛날에 있는 유대인의 성경에 있는 구약 성경 말씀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 예언의 말씀이 있는 거야. 어디서 태어난다? 이스라엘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소리를 들은 거지. 그 소식을 들은 이제 헤롯 왕이 어떤 일을 저지르는지 한번 봅시다. 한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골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학자들이 이 사람들이 헤롯 왕에게 보여줘. 이 말씀을 그대로 헤롯 왕이 본 거죠. 그래서 별을 따라 왕을 찾아 나선 동방박사들이 이제 자세하게 별을 따라서 이렇게 왔죠. 와서 그 별이 정확하게 머무는 곳에 딱 도착했어요. 그곳이 어딥니까? 그죠? 바로 예수님이 나신 곳, 예수님이 계신 곳이죠. 성경에는 그곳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구간이라고는 나와 있지 않고 태어난 이후에 그 아기를 어떤 방으로 집으로 옮겼나 봐. 그래서 한 집에 머물렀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별이 한 그 집을 가리키고 있었나 봐. 그래서 그 동방박사들이 그 집으로 들어가게 되죠.
저기 뭐죠? 그 집에 이제 갓 태어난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마리아와 요셉이 깜짝 놀랐을 거 아니야. 이들이 한 얘기를 듣고 이제 이해했겠죠. 그리고 성경 말씀에 보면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릴 예물 세 가지를 드리면서 그 예수님을 경배해요. 예수님을 찬송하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고 이제 이렇게 떠나요. 떠날 때에 하나님께서 꿈에 갈 길을 가르쳐 주세요. 왜냐하면 헤롯 왕에게 다시 돌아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돌아가지 말라고 하고 하나님이 안전하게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인도 안 하시고 하나님 인도함을 거절하고 헤롯 왕에게 다시 갔다면 아마 이 동방 박사들이 죽었을지도 몰라. 그죠? 이렇게 안전하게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릴 예물 세 가지를 그렇게 드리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그렇게 돌아가는 이야기로 오늘 성경 이야기가 끝이 난답니다. 자, 보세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예물 세 가지를 드리죠. 여러분, 예물 세 가지는 그냥 보통 예물이 아니에요. 왕에게 드릴 예물이기 때문에 얼마나 귀한 거야. 귀한 것인데 그 예물 세 가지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놀랍게도 잘 나타내주고 있는 그런 예물이에요. 그냥 고급스러운 예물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낸 예물이죠. 자, 보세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황금이에요. 황금. 황금은 어떤 사람에게 주는 그런 물건입니까? 왕에게 드리는 물건이에요. 예수님이 왕이심을 그렇게 나타내는 물건으로 예배하고 경배하는 물건으로 예물로 드려진 물건, 황금. 두 번째는 뭡니까? 유향. 유향은 여러분 제사 지낼 때 드리는 그런 고급스러운 그런 향료 같은 그런 물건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사장 되신, 제사장이라는 것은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제사장 되심을 나타내는 그런 물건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물건은 뭡니까? 몰약. 몰약이라는 것은 이제 죽은 사람을 장례 지낼 때에, 죽은 사람에게 장례 지낼 때에 그 당시 그 지역에는 몸에다가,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몸에서 이렇게 썩은 부패한 그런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냄새가 나지 말라고 몸에다가 바르는 아주 귀한 향료 같은 거예요. 그런 이제 향수 같은 거라 생각하면 돼요. 그런 아주 매우 비싸고 고급스러운 향료 같은 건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로 인하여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죽으실 것을 그렇게 예언하는 그런 물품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예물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나타내고 있어요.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헤롯 왕의 이야기를 돌아가 보면 헤롯 왕이 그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베들레헴에서 왕이 난다는 소식, 그 예언의 말씀을 본 다음에 바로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베들레헴에 있는 2살 아래에 있는 모든 아기들을 죽이라는 그런 명령을 내려요. 그래서 그 왕의 명령을 받은 모든 군사들이 베들레헴에 쳐들어가가지고 당장 그 명령을 시행하죠. 그렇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베들레헴에서 무사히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빠져나오게 돼요. 저 보세요. 2살 아래의 남자애를 죽여라 하니까 그 베들레헴 지역이 난리가 났겠지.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죠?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처음에 했던 말 기억하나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주제는 아기 예수님께 드려진 경배, 그죠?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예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신 분이신지, 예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신지를 감격하고 감사해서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예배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지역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베들레헴에 난 아기 예수님, 왕이 되신 예수님을 헤롯 왕이라는 사람은 싫어했어요. 그죠? 왜냐하면 자기가 세상의 왕이니까. 내가 세상의 왕인데 또 다른 왕이 오는 것을 싫어했어. 그죠? 우리는 그런 헤롯 왕처럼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우리 세상의 왕이 될 것이 너무 많아. 즐거운 것들, 재미난 것들, 우리를 행복하고 즐겁고 재미나게 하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왕이 되어서는 안 돼. 그런 사람은 헤롯 왕과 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낮고 낮은 곳에 아기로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그분이 곧 왕이 되시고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되심을 믿고 경배하고 예배하러 왔던 동방의 박사들, 그 사람들처럼 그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아기 예수님께 귀한 예물을 가지고 왔던 그런 동방의 박사들처럼 우리는 그 예수님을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그 예수님을 예배할 줄 아는, 그 예수님을 기뻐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함께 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 경배와 사랑의 마음을 드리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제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나서 바로 한 영상을 하나 볼 거예요. 이 영상은 기독교 방송에서 나와서 노래하는 프로그램인데 박기영이라는 일반 사람도 많이 아는 유명한 가수예요. 이 가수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연예인 중에서도 아이돌 가수, 연예인들, 탤런트들, 코미디언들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꽤 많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모셔가지고 얘기도 나누고 하나님을 또 찬송하고 하나님을 믿게 됐던 그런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만드는 방송국인데 거기서 노래하는 프로예요. 거기서 나와서 한 곡을 불러요. 그 노래는 한 선교사님이 지으신 노래야. 한 선교사님 지으신 가사야. 그 가사를 가지고 이 박기영이라는 가수가 이렇게 멜로디를 붙여서 노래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선교사가 뭐 하시는 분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들고 다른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이죠. 왜 그렇게 해요? 왜 그렇게 무섭고 어려운 일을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니까 그래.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잖아. 그것처럼 내가 하나님께서 그 놀라우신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들고 어렵고 위험한 나라지만 다른 나라에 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가신 선교사님인데 중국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가사를 쓰셨어요. 그 가사의 내용은 이제 노래를 들으면 알겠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선교사님의 고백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기도 한데 우리가 그 노래를 들으면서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노래가 어렵지 않으니까 멜로디도 좋고 노래를 잘 부르니까 노래를 들으면서 여러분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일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그럼 기도하고 마치고 바로 영상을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짧은 시간이지만 이 예배의 시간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시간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 어떤 것보다 가장 먼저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이 항상 어딜 가든지 어떤 때든지 잊지 아니하도록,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항상 계심을 믿고 어딜 가든지 이렇게 넘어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기쁨과 행복함과 감사함으로 이렇게 우리가 하루하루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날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오늘도 찬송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중국에서 20년 정도 사역을 하다가 중국에서 추방의 그 물결이 일어나면서 제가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정말 사랑했던, 그리고 정말 다시 또 만나고 싶고 또 다시 그 땅에 가고 싶은 마음을 표현해낸 이 찬양 가사인데요. 너무 노래를 잘하시는 분이 제 찬양 가사를 가지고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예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는 것 같아. 자꾸만 나의 마음도 그 땅을 향하고 있네. 왜 눈물이 나려고 하지? <laughs> 주여. 오늘의 이 곡을 위해서 이제까지 제 삶이 있었나? 이 곡이 참으로 나에게 귀하다.
나 그 땅에 다시 가기 원해. 아픔을 머금어 너무 아픈 그곳.
원치 않아도 슬픔 가득 찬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파.
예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는 것 같아. 자꾸만 나의 마음도 그 땅을 향하고 있네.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 그 땅에 날 이끌어 한 영혼 만났네. 이유 없는 고통 가슴에 묻고 소리 없는 신음만 온 땅을 울리는 그곳에 이제 너의 아픔 내 것 되리라. 날 보내신 십자가 그 땅에 눈물로 뿌려져 나는 우네. 우리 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리운 마음만 쌓는 건 아닐까?
나 그 땅에 다시 가기 원해. 눈물로 씨앗을 뿌린 그곳에.
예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는 것 같아. 자꾸만 나의 마음도 그 땅을 향하고 있네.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 그 땅에 날 이끌어 한 영혼 만났네. 이유 없는 고통 가슴에 묻고 소리 없는 신음만 온 땅을 울리는 그곳에 이제 너의 아픔 내 것 되리라. 날 보내신 십자가 그 땅에 눈물로 뿌려져 나는 우네. 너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 사랑이 그 어떤 고통도 능히 이겨낼 힘이 되기를. 나의 애절함보다 크신 주의 사랑을 품고 나 그 땅에 다시 가기 원해. 소리 없는 신음만 온 땅을 울리는 그곳에 이제 너의 아픔 내 것 되리라. 날 보내신 십자가 그 땅에 눈물로 뿌려져 나는 우네. 다시 가기 원해.